자, 비제이 스파키민입니다. 유튜브에 올라갈 스파키민 채널에 올라갈 영상 두 번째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엄청 재밌어요 지금 상황이.
I'll run interference.
자, 저걸 던져서 애들 방해한대요, 시선을. 오! 미끼가 된다는 거지 자기가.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잠깐만. 아이 뭐야, 왜 재장전을 하고 있어? 안돼! 이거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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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쏴! 어, 뭐야? 어, 총알 없어. 와, 이게 지금 방금 무슨 기능이야? 야, 야, 이거 어떻게 해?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잠깐만요. 이게 지금 조작이 지금 적응이 안 되네요. 뛰어가야 되나? 어우씨. 저걸로 가라는 것 같은데. 아. 아우씨. 뛰어가야 되나 보다. 잠깐만. 어디까지 가야 돼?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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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애들, 아, 잠깐만. 지금 너무 멀어. 사거리가. 자, 잠깐만, 잠깐만. 아, 기다려봐. 저기 있다. 다른 데서 지금 쏘고 있어. 잘 안 보여요. 어. 아우, 된 건가? 아닌데? 구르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잘 안 보이는 데서 쏘네. 저기 있다. 다 잡은 것 같은데? 어. 어, 이게 좀 느낌이 이, 되게 이, 이질적이라서.
된 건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총, 총, 잠깐만. 이거를 뭔, 무슨 버튼이야? R 버튼? 어. 나이스. 이게 맵이 있나? 맵도 없고 그냥 하면 되는 건가? 아, 여기 아니네요. 우리 빅보스 어디 간겨? 어, 뭐 먹었어요, 방금. 일단 위에서 떨어진 것 같은데. 어, 아, 여기인가? 잠깐만, 아이템 없고. 어, 아니네? 그냥 나가면 되나? 어, 깜짝이야. 자동 조준 비슷한 건 되는데요. 자동 조준을 아예 없애는 게 낫겠어요. 이상해요. 좀 되게 이질적이라서 auto aiming 시스템을 꺼버려야 될 것 같아요. 어, 뭐야? 쟤는 우리를 해치는 애는 아닌 것 같다. 야, 저놈 끝까지 포기 안 했어. 야, 너, 너 물폭탄 맛 좀 보고 싶냐? 어? 아, 포스는 엄청나요. 와우. 와, 몸에 박혔던 총알을 내보냈어. 와.
오! 야, 이거 예상보다 더 재미, 예상보다 훨씬 재밌어. 어딨냐? 어딨냐? 글로 오냐? 어, 이거 있어봐. 오지 마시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에이, 거기 오지 말고. 안 돼! 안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서 봐, 어서 봐, 어서 봐. 어디로 나가야 돼? 어디로? 어디로, <laughs> 어디로 나가야 돼? 여기 아니야? 어서 봐. 야! 어디로 나가야 돼? 저긴가? 아, 저긴가? 어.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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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으 감... 야, 쟨 또 뭐야? 야, 진짜 점입 가경이다. 도리도리 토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야, 니네 다 죽어. 그러다가 하지마. 오! 와. 쫄았어. 탱크가 쫄았어. 아니네. 박아버렸네. 야, 너 도망가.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나가, 나가. 김렐리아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여러분, 여러분들 추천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야, 오프닝 진짜 강렬하다.
나 여태까지 게임 방송 지금 거의 일 년 구 개월 동안 이렇게 강렬한 오프닝 보여, 보여주는, 연출 보여주는 게임 처음 본 것 같아. <laughs> 와, 눈을 뗄 수가 없다 진짜. 뭐야? 어디 물 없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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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해야 돼? 총알이 없어. 야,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이다. 이거 그거다. 그러니까 터미네이터 오마주 같은데. 예. 어, 물이다. <laughs> 소방차야. 오! 오, 저거 뭐야? 어, 뭐야? 큰일 났다. 어떻게. 굉장히 아슬아슬하게 사네요. 야, 진짜 바퀴벌레도 이렇게는 이, 이 정도로 즐기진 않을 거야. 아.
여기 러시아네요. 아웃스컬츠 삼월 십일일 천구백팔십사 년 새벽 세 시 칠 분 삼월 십일일 러시아 쪽 같은데요. 왜냐면 소비에트라는 단어가 있어서요. 어우, 진짜 명줄 길다. 아, 아 또야. 야, 징하다. 그만해라. 야, 넌 또 뭐야, 넌. 오, 뭐야, 저거. 야, 뭔. 아, 이건 또 뭐야. 어, 오셀로 아니야?
Get on! I'm on your side!
난 네 편이야. 오셀로예요?
Hurry!
오셀로신가?
Hurry! Hang on!
아까 돌고래가 아니고 불고래야, 불고래. 불니콘, 불고래. 어? 우리 빅보스는 어떡하냐? 우와.
Use this. Watch our backs. Shoot him!
자, 샷건이에요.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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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사거리 들어왔을 때. 사거리 들어왔을 때. 오!
Careful, that gun's slow to reload. Watch for an opening. Fire just as he's about to attack.
그렇지. 기다려, 기다려. 이렇게 뭐 어렵진 않네요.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니, 아니, 안 보여. 어, 어, 어. 영원한 이 개자식 같은 이라고. 야, 죽여버려.
Back from the dead, huh?
대장님, 죄송해요. 안 돼!
Watch for an opening. Hold him off a little longer.
말도 안 돼. 샷건에 저렇게 반응할 수 있나? 탱크에 부딪혀도 사는 놈인데? 와와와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Shoot him! Keep him back!
약간 자동 조준 기능이 있어요.
You get him? We shook him off.
어디야? 어휴, 그렇지.
Shoot him! Now!
아, 이거 맞을 수밖에 없는 건가?
Time your reloads carefully. I see it. He's coming! Harbor! We're almost there!
어, 와. 풀옵션은 아니에요. 중간 옵션, 중간 옵션. 방송 때문에 옵션을 좀 낮춰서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데도 지금 풀옵이 아닌데도 그래픽 상태는 아주 좋아요. 예, 아주 그 저기 최적화 최고로 잘 됐어요. 우리 코지마 감독이 코나미에서 이제 거의 뭐 저기 뭐야 토사구팽 당하면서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유종의 미를 잘 거둔 것 같아요. 예. 아우, 야, 이거 엄청 어 대박이다 진짜. 하, 저게 뭐야? 내가 왜 마이너스 이천오백이지? 어, 아, 내가 못한, 음, 어, 그래요. 어떻게 넘어갑시다. 어우, 장난 아니었어. 최고였어. 유튜브에 찍어서 영상 올리니까, 예, 세 번째 영상 이제 촬영할게요.